한번 확인합니다.
DUR, 너 참 마음에 든다.
의약품 안심 서비스 DUR로 국민의 건강할 권리를 키워갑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DJ 전현무입니다. 청취자가 부러워하는 청취자들이 있습니다. 요라 오라따 굿모닝 FM 전현무입니다.
소원아! 소원이 화이팅!
좋겠다. 굿모닝 FM 가족들. 나의 출근길엔 언제나 굿모닝 FM.
소정아!
옳았다. 이 선택.
자, 굿모닝 FM 전현무입니다. 특집 공개방송 찾아가는 서비스 기운드림, 여러분의 출근길에 활력을 불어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자친구가 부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라이브 무대입니다.
정은비, 최유나, 황은비, 김예원, 여자친구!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좋아해요. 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해질까요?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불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하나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맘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좋아해요. 한 걸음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소중해질 기억을 꼭 담아둘게요. 전부 다 더 아껴주세요. 달빛 아른거린 구름처럼 아쉬운 시간만 가는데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둘보다는 안 돼요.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맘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 그래 언제까지 언제까지 사랑이란 바람에도 느낄 수 있어요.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좋아해요.
여자친구 우리 예, 여자친구분들 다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